안녕하세요. 청담전시장에 근무하는 지프데이 이정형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24년형 랭글러 스포츠입니다. 이전의 랭글러 스포츠 모델은 entry trim으로 많은 부분의 옵션들이 빈약하여 다소 저렴한 이미지로 구매율이 낮았는데요. 하지만 이번 2024년 랭글러 스포츠는 일반적인 스포츠가 아닌 한 단계 옵션이 추가된 스포츠 모델입니다. 랭글러 스포츠의 차량가는 6,970만원으로 루비콘, 사하라와 비교했을 때 최소 900만원이라는 금액적 차이가 있습니다. 24년형 랭글러 스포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과거 스포츠 모델은 soft top의 형태였으나 이번 24년형 스포츠는 hardtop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외장 크기, 디자인 모두 랭글러 4도어로 루비콘과 매우 유사한 형태입니다. 이전의 랭글러 스포츠는 할로겐 램프라는 아날로그 감성을 더한 모델이었다면 24년형 스포츠는 고객분들의 니즈를 반영하여 angel ring이 내장된 헤드램프 포함 모두 LED가 적용되었습니다. 라지에이터 그릴은 24년형 신형 라지에이터가 아닌 글래디에이터 그릴과 동일한 형태입니다. 중앙 슬롯 그릴에는 전방 카메라가 미장착되어 있습니다. 랭글러 스포츠 전용 휠 디자인은 dual pin 타입으로 5spoke 휠입니다. 타이어는 넥센 타이어로 245 75R 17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또한 Trail Rated 배지를 부여받은 모습입니다. 멋스러운 gray 백그라운드 컬러의 블랙 배지 모습입니다. 루비콘 사하라와의 외관적 차이점을 비교해보면 루비콘에는 lock rail이 장착되어 있고 사하라는 side step이 장착되어 있지만 보시다시피 스포츠 모델은 lock rail, side step 모두 장착되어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lock rail 혹은 side step 장착을 원하신다면 추가적으로 장착이 가능하시다는 점 안내드립니다. 기존에 장착된 것을 탈거할 필요 없이 바로 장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수월한 작업입니다. 랭글러 스포츠는 사이드미러에 사각감지 센서 또한 지원하지 않는 모델입니다. 따라서 측후방을 보기에 불편한 고객분들은 광각 거울로 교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24년형 랭글러 스포츠 모델은 주유구 캡 또한 미장착되어 있다는 점 안내드립니다. 랭글러 스포츠의 인테리어 모습입니다. 계기판은 사하라 루비콘과 동일한 센터페시아 12.3인치 유커넥트 5세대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24년형 스포츠의 대시보드 베젤은 시트처럼 직물의 커버로 되어 있다는 것이 독특한 특징입니다. 전좌석 시트 또한 직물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블랙 컬러가 아닌 그레이 컬러의 오렌지 스티치가 적용된 새로운 모습입니다. 또한 기존 랭글러처럼 시트는 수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랭글러 스포츠는 ACC, Adaptive Cruise Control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량가 및 지프데이 이정형 팀장의 랭글러 작업 내역 안내드립니다. 6,970만원의 착한 가격과 아울러 지프데이의 할인을 더하면 더욱 좋은 조건에서 구입이 가능하십니다. 항상 고객님의 입장에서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위 상단 배너 이정형 팀장에게 연락 주시면 지프 17년 경력의 전문적인 상담과 만족스러운 할인과 서비스로 상담 및 시승 도와드리겠습니다.